잡지사 보그의 촬영이 있던 날. 잡지 표지를 수놓을 여배우 6명을 기다리는데요.
자, 준비들 잘 되어 계세요? 네. 오늘 20대부터 60대까지 여배우분들이 전부 모이시니까 6분. 모델 아니고 여배우들.
걱정돼요.
<laughs> 우리 프로니까 한두 번 한 거 아니고, 그죠? 열심히 기분 up 시켜서들 잘해봅시다.
첫 번째로 윤여정이 촬영장에 들어옵니다. 도움을 받고자 스태프에게 질문하는
기억.
말 좀 물읍시다.
윤여정은 쌀쌀맞은 스태프의 태도에 기분 상하게 되고
여기가 보그 화보 찍는데 맞아요?
맞는데요?
아, 나 그거 찍으러 온 윤여정인데요.
윤여정 씨 오셨어요?
결국 나지막이 욕을 내뱉습니다.
아, 예. 실하네.
아, 선생님 오셨어요?
아, 예.
맘 상한 윤여정을 환영한 것은 기자.
네, 밖에 많이 추우셨죠?
아니요, 괜찮았어요.
<laughs>
아니, 근데 아직 아무도 안 왔나 봐요?
그러나 기자도 돌려 먹이는 듯한 뉘앙스를 풍깁니다.
아, 네, 선생님께서 1등으로 오셨어요. 뭐, 그분들이 이렇게 일찍 오실 분들은 아니시잖아요.
그러게요. 아무튼 난 왔네.
아, 우리 선생님 프로시니까. 프로시니까 이렇게 일찍 서둘러 와주셨죠, 선생님.
나 서두른 거 아니에요. 난 늦을까 봐 얼마나 <laughs> 걱정했는데 5시까지 아니었어요?
그쵸? 저는 5시까지만 와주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와, 우리 선생님 밍크 진짜 멋지시네요.
이거 밍크 아니에요. 세이블이에요.
아, 세이브.
기분이 더 안 좋아진 윤여정은 고현정에게 전화를 겁니다.
네, 선생님. 집이요.
현정아, 네가 잘 알잖아. 하느님도 의심하는 내 성격. 근데 어쩌면 단 한순간도 내가 일찍 왔다고는 추호의 의심도 없었다니까. 아, 내가 시계 봤을 때는 분명히 5시간 넘었었다니까. 몰라, 뭐에 씌었었나 봐.
<laughs> 선생님 황당하셨겠다.
빨리 와. 민망해 죽겠단 말이야.
네, 선생님 조금만 기다리세요. 제가 금방 갈게요.
하지만 말과 달리 출발을 고사하는 고현정. 한참을 기다리던 윤여정은 담배를 피우며 고현정을 기다리기로 하지만 금세 제재를 당합니다.
여기서 담배 피시면 안 되거든요.
아, 예.
네, 옷에 냄새 배요.
예, 알았습니다. 근데 너 어디야?
다시 고현정에게 전화를 거는 윤여정은 전화를 걸어 한탄하기 시작합니다.
엎어지면 코닥대서 한 애가 왜 이렇게 안 와? 나 지금 개망신 당하고 있단 말이야.
진짜? 샘만세 선생님, 나 바로 갈게요. 아, 진짜 바로 갈게요. 네.
한편 윤여정은 지나가다 자신의 섭외 과정을 듣게 되는데
근데 윤여정 씨는 너무 늦게 섭외되는 바람에 급하게 준비하느라 너무 정신없었어요.
옷 좋던데 뭐. 워낙 자기 잘하잖아, 스타일링.
아, 그 참, 그 여배우 노트 있어요.
여기 계셨어요?
갑자기 막판에 펑크 나서 나도 너무 힘들었어.
아니, 저도 너무 곤란했던 게.
드디어 그토록 기다리던 고현정이 등장하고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너 왜 이렇게 늦었어?
네, 안녕하세요.
어, 그래.
묵혀왔던 불만을 토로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이 비싼 세이블 코트에 이 치장까지 하고 누구 땜빵 하러 나온 거 아닌가 몰라.
내가 섭외 1순위가 아닌 것 같단 말이야. 이거 사. 이렇게 말도 못 알아들어.
왜? 선생님 들었어요? 직접? 진짜?
신났다, 신났어. 아까 기자애들이 짓거리는데 말이야.
응.
사이즈가 어쩌고.
현정 씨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뭐 말씀 중이셨나 봐요.
네, 아니. 근데 김 기자님 너무 멋지다. 뭐야, 외모 보고 뽑는 거야? 얼굴 완전 작어.
아, 부끄럽네요.
아, 짜증나. 그쵸, 선생님?
아, 그래요?
네.
현정 씨만 해도 이 다스베이더?
기자와의 대화를 마친 고현정은 윤여정과 대화를 시작하는데 약간의 질투 어린 말투로 이야기를 던집니다.
멋있으시다.
섭외 1순위는 뭐가 달라도 다르다, 야.
진짜 왜 그러세요? 솔직히 선생님이 국민 어머니는 아니시지만, 그 연배 중에서 가장 뭐 세련되고 패셔너블 하시니까 보고가 딱 알아본 거지.
아, 나 국민어머니 싫어. 국민어머니 시켜줘도 싫어.
아, 선생님 자꾸 왜 그러세요? 나랑 선생님이랑 일하니까 좋구만.
아, 난 찜찜해. 딴 건 모르겠고.
그때 등장하는 김민희.
미니였구나. 스쿠터 타고 왔구나.
선생님, 오랜만에 상 받아드릴게요.
그래, 반갑다. 잘 지냈니?
잘 지내셨어요?
그래.
네.
반갑다.
야!
잘 있었어요?
아니야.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응, 그래. 네가 김민희구나.
네.
뒤를 이어 이미숙도 촬영장에 등장을 하고
이것들.
안녕하세요.
키 큰 것들, 앉아.
선생님, 오랜만이에요.
이미숙은 장난기 섞인 대화로 존재감을 알립니다.
나 여기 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오래간만이다. 미스가 왜 이렇게 백발이 송송하냐.
정말 늙었죠?
아우, 진짜 오래간만이다.
아유, 아유, 아유.
반갑다. 이쁘다, 이뻐.
그리고 눈치를 보며 등장하는 김옥빈.
금방 금방 하는 거지.
그냥 뭐 장난 아니었어.
그거는 과욕이다, 너.
그냥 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너무 뵙고 싶었어요.
그래? 나는 안 뵙고 싶었니?
선생님이란 소리에 고현정은 애교 섞인 어투로 거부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자기야, 나 선생님 아니야. 나 그렇게 나이 많지 않아.
아, 정말요?
정말.
쟤 누구야? 박치박이야. 난 싫어. 무서운 영화야.
선배들이 커피를 찾자 자동으로 일어나 커피를 찾는 막내 김옥빈.
저도 싫어요, 선생님. 커피 좀 없나?
아, 커피 마시고 싶니?
예.
가만있어. 미숙이 커피 마시고 싶다는데?
오자.
야.
그러나 먼저 선수친 스태프들 덕에 커피는 기자들이 마십니다.
아유, 이 훌륭한 남자들은 우리 어디서 온 애들이야?
안녕하세요.
아, 고마워.
그래.
고맙다. 아니야? 그래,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랬던 거. 10년?
약간, 예, 초기니까 아예. 정말 세월 빠르다.
그래, 진짜.
아, 선생님.
아우, 멋있었네.
그동안에 그냥.
어디 갔다 왔어?
아, 저기 좀 갔다.
커피 마셔.
네.
김옥빈은 다시 한번 점수를 딸 기회가 생기는데
진짜. 근데 저기 음식도 막 있어. 네, 다 드세요.
아까부터 날 쳐다본 거요.
장난 아니다, 외국 같아. 특별히 준비했어요. 언니 원래 안 입었잖아.
나이 잘 없겠나.
민희야, 너 뭐 입어? 드레스 입었었는데, 아, 저도
혹시 라이터 좀 있으세요?
아, 예.
분위기가 너무. 너 나가봤나?
그 기회도 다른 사람들 때문에 날아갑니다.
안 저는 한 번도 안 가봤어?
아, 진짜요?
안 갔지, 나는.
그러니까 시상식을 좀 가라니까 그럼 상 준다니까.
오, 상 받으려고 안 갔었는데.
쌀쌀맞은 스태프가 한 소리에 윤여정은 스태프의
야, 나 시상식 상 줘.
정말 맨날 상 받았잖아.
눈치를 보고
아, 자꾸 담배 피는 거야. 짜증나.
뭐라 그랬어?
그러니까 진짜 왜?
아니, 누나. 화장실 가면서
담배를 왜 이렇게 커피에? 아.
담배 피지 말라잖아. 커피 망했어. 담배도 다 새 건데.
마지막으로 와야 할 최지우가 보이지 않자 뒷담화를 시작합니다.
왜? 뭐 안 왔어, 누가?
한 분이 아직 도착 안 하셔가지고.
누가?
지우 언니가 안 왔어요.
이런 애들 꼭 이럴 때 늦게 와야 지가 스타인 줄 안다? 약간 그런 거 있어.
곧 오실 거예요. 하지, 현정아. 그게 그 일본에서 그야, 너 같으면 일본에서 그 누가 와? 아줌마들? 안 오잖아.
미수가 정리를 해서 얘기해. <laughs> 최지우는 한류다. 어? 일본 사람들이 좋아한다. 일본 팬이 있다 그러지. 너 일본 사람이 와. 일본 사람이 와. 너 일본 아줌마들이 와.
해설을 해주고 급해서 그래.
뭐야. 뭐야, 정리를 해. 응.
그러니까
그때 등장하는 최지우.
고가하지 마시고요.
아, 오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촬영은 순조롭게 이어지고 잠시 쉬는 시간, 촬영장에 뭔가 문제가 생깁니다.
아직도 안 와.
보석 온다고 하는데 지금 계속 늦어지고 있거든요.
지금 여배우도 완전 산만해지고 불평이 지금 끊이지 않아. 어떡해.
방법이 없을까요?
아, 일단 내가 인터뷰하면서 시간 좀 끌어볼게. 자기 한 번 더 계속 체크해봐.
네.
아니 이거 예, 우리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야? 뭐 머리를 하든지 옷을 입든지 뭔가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마냥 기다려?
선생님 죄송합니다. 제가 이번에 보석 협찬 어레인지 했는데요. 김포시 지금 오고 있는데 차가 좀 막혀서요.
근데 그 보석이 꼭 필요한 거야? 꼭 찍어야 되는 거야?
아, 이게 저희 화보가 그 보석보다 아름다운 여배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특별히 또 본사에 select한 게 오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예.
오늘 안에 찍긴 찍는 거지?
시간을 벌기 위해 인터뷰를 하는 기자.
중에 가장 큰 동경의 대상이었던 사람은?
아무래도 제 때는 아무래도 현정이 언니겠죠. 고현정 씨가 그때가 제 한참 제가 고등학교 때 막 모래시계 보고 그 드라마 볼 때니까.
국장님.
중간에 고현정이 잠시 끼어듭니다.
안 나오지. 솔직해야 되는데.
안 나와. 스트레스 받죠. 힘들죠.
인터뷰 도중 누군가에게서 전화가 오는데
호정 언니!
자리를 피해 전화를 받는 최지우는 자신이 동경한 대상에 대한 욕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 지가는 언제부터 처음부터 반말이냐고.
언니 지금 고현정 편드는 거야?
그리고 그것을 처음부터 듣고 있던 고현정.
내가 언니 실수할 사람이야?
야,
아, 모르지.
최지우.
둘의 신경전이 시작됩니다.
내가 선배라서 손대고 후배라서 말랐는데 뭐 잘못됐어?
너무 오래 쉬셨나 봐. 요즘 3, 4년은 선배가 아니거든?
네가 내가 쉬었는지 일했는지 네가 봤어?
내 눈에 안 보이면 쉰 거지. 일했나?
야, 내가 쉴 때도 네 눈에 보여야 되니? 그리고 내가 일할 때 네 눈에 보이게 일해야 돼? 이게 어디서 뒤에서 말질이야?
그러니까 쫓겨나지.
그러니까 쫓겨나?
연기지만 연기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영화. 배우들의 멋짐이 드러나는 영화. 영화 여배우들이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귀한 시간을 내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 자리를 피해 전화를 받는 최지우는 동경을 대상... 이게 뭔 말이지?